안녕하세요, 벌레소년입니다. 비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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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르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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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부터 먹겠습니다. 배고파. 올리오 파스타. 먹을 거 없을 때는, 예, 입맛이 없을 때는 올리오 파스타. 예. 예, 오늘 머리 뒷머리만 잘랐어요. 예, 앞머리는 그대로고 뒷머리만 좀 이렇게 커팅을 좀 했습니다. 예, 올리오 파스타. 아, <laughs> 오늘은 제가 늦게 일어났어요. 엄청 많이 잤어 오늘. 아, 오늘 아주 그냥 잠을 너무 잘 자갖고 반갑습니다. 예. 그냥 잠을 너무 잘 자갖고, 아, 일어나니까 저녁 6시야. 후다닥 방송 준비하고 정신없었죠. 예.
여러분들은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네, 와, 간만에 이거 날이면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니야. 이게 잠을 이렇게 잘 자서. 네, 대청소, 화장실 청소 했습니다. 예. 왜냐면 밥을 시키자니 너무, 너무 더워요. 밥이랑 국이랑 이렇게 시키자는 게 한식이 너무 덥고 간단히 시켜서 간단히 와서 간단히 치울 수 있는 게 파스타가 됐더라고. 여러분 주말에 뭐 하셨어요? 이번 주말은 좀 더웠던 것 같은데. 좀 더웠던 것 같아요. 네. 뭐라고 더워서 그런가 입맛이 그렇게 막 있는 건 아니라서. 472. 영화 보셨고 폭염이었다. 제 전곡 듣기가 아직도 안 끝나 광고까지 보다 보니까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감사합니다. 인마이 서울도 노란 딱지 풀려서 초록 딱지가 됐네요.
맞습니다. 지금 또 걱정이 이게 태풍이죠, 태풍. 이번 주 수요일인가요? 지금 태풍이 온다고 해서 그것도 되게 센 거라며 또. 이놈의 재앙, 이놈 때문에 아주 그냥 재앙이 아주 몰려오는구만. 아버님 생신 축하. 거리가 한산하셨다. 그래요. 지금 주말인데 거리가 좀 한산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도비면은 그거잖아요. 그 뭐야, 포토샵. 안녕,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일주일의 시작 월요일. 일단 잠을 너무 잘 자가지고. <laughs> 아, 음원을 제가 보내드린 거 잘 받으셨다고 다행이네요. 제가 신곡 발표했나 보내주신 분들은 금액에 상관없이 다 음원을 보내드렸습니다. 손세차 사람들 이제 비 와서 좀 그러겠네요. 강제휴직, 아이고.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자영업자분들은 문재인 때문에 최저임금 때문에 일단 맞아. 코로나 때문에 맞아. 또 문재인 때문에 또 맞아. 이게 이제 계속 연타인 거예요, 연타. 버텨내셔야 돼, 버텨내셔야 돼, 지금. 내가 걱정되는 게 그거더라고요. 자영업자분들 이제 대출이랑 월세가 이제 문제인 거죠. 임대료. 이 두 개가 계속 고정비용이 나가니까. 전국민 지급과 저소득층 지급 중에 나는 개인적으로는 자영업자 재난지원금 이전에 난 지금 자영업자나 중소기업들이 지금 더 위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있잖아. 그 은행 대출을 좀 유예하는, 한 2, 3개월 정도 유예하는 이런 시스템을 먼저 시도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당장 돈 준다 이거는 큰 의미가 없어. 그게 막 그 그게 뭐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당장 장사도 못하는 분들이나 중소기업들은 완전 뭐 그냥 털리는 거니까 그 사람들한테 급한 건 그게 아니라 당장 차압이 들어오고 가압이 들어오는 게 무섭잖아요. 나는 그런 거보다 금융적인 유예를 그런 유예를 지금 이제 중소기업 또 이 밑에 이제 그 자영업자분들 이런 분들한테 좀 먼저 그런 거부터 좀 생각해 줘야 되지 않냐. 돈 뿌리는 거야. 어차피 이게 조삼모사라서 어차피 우리가 또 돈 더 세금을 더 내야 돼 또. 이번에 다 겪었잖아요 지금. 지금 우리나라에서 능력자비님 감사합니다.
식후땡으로 들을수록 세련된 인마 드림 신곡 부탁드립니다. 질문 하나 있는데 왜 문재인은 문제야 다음에 너란 새끼 다올라 이 노래가 나오나요?
아 이게 이제
궁금해져서.
제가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전 노래들 다올라랑 이런 노래 예전에는 초록딱지였었던 거지. 그러다가 이제 그 제가 한창 활동 음악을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 노래들 전부 다 막 노란 딱지가 붙는 거예요. 예전엔 초록 딱지였는데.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 거지 나는. 그때 당시엔 노란 딱지 이슈가 없을 때였어. 근데 내가 그렇게 첫 받들어 맞으니까 나는 당황해 갖고 왜 뭐가 문제가 있나? 뭐 오류가 있나? 이래 가지고 음원을 다시 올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내가 그 sort를 전곡 듣기 sort를 추가된 날짜 순으로 이렇게 한 거야.
그랬더니 지금 그렇게 이제 시차가 엉켜버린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노래 순서가 정확하게 그 제가 만들었던 순서와 일치하지 않는 문제가 그래서 생긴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니, 처음부터 노딱은 아니었어요. 난 노란 딱지를 평창 유감 때 처음 받았어. 그럴 만도 한 게 그전에는 내가 광고를 안 달았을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컨트롤 따 왜 해외 보냈냐고? 능력자비님 감사합니다.
그럼 이따 빨간 딱지 노래도 한 곡 부탁드려요.
빨간 딱지는 뭘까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나는 그래서 막 내 노래 쌍욕이 나오는데 노랑 딱지 나오길래 올리오 파스타 먹고 있어요. 유튜브가 되게 쿨한 곳이구나. 처음엔 그랬지. 근데 이게 진짜 싸그리 다 노란 딱지가 한순간에 붙더라고.
그래도 요즘은 욕설이 없으면 노란 딱지는 풀어주는 것 같더라고. 내일 해드신다고요? 응? 맛있겠네요. 그다음에 전 그 정선산 선생님 그 로고 음악 때문에 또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 10초, 15초 정도로 생각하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오늘은 빨리 늦게 일어났고 밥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스케줄이 꼬였어. 응. 다 먹었습니다. 잘 먹어왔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아메리카노 스위트 신제품이에요. 얘 맛이 어떠냐? 이게 이제 신제품입니다. 3,000원에 2리터. 양이 늘었지만 실질적으로 과거에 비해서 2,000원에 1.5리터에 비하면 가격을 올린 거죠. 양에 비해. 폴판지님 감사합니다.
요즘 우파 유튜버들끼리 종질하는 거 보면 진짜 진성보수는 얼마 안 되고 악질 이익 집단만 있는 것 같네요. 아, 깜짝이야.
진우님 감사합니다. 아! 잘 보고 계신다고요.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폴판지님 감사합니다. 진우님 감사합니다. 아, 요거 스위트. 네, 신제품이에요. 신제품. 예, 헤이즐넛도 맛있는데 요 스위트 맛이 어떠냐? 달아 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달아. 아, 달아. 아, 좋아. 아주 좋아. 그래서 달아 달아 아주 달아. 괜찮아요. 주말에 여러분들 아실런지 모르겠는데 인터넷 우파 영역에서는 커다란 사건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는 호국단이라고 하나? 어떤 애국 단체도 아닌 뭐도 아닌데 하여튼 카톡 오픈방에서 일베 사이트에 대한 추천수 조작을 모의하는 그런 카톡방이 들통이 나가지고 거기 한 5, 60명이 들어가서 특정한 정치글을 자기네들이 이제 추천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민주화를 주는 비추천을 줘갖고 여론을 조작하려고 했던 게 들통이 난 거야. 아, 그래서 토요일 날 아주 난리도 아니었죠. 이 일베 폭동이 일어났어요. 결국에는 어떤 이 정치글이 알고 봤더니 어떤 어떤 우파의 조작 세력들이 여기에 개입이 돼 있다 라는 게 들통이 난 대사건이었죠. 그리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그 카톡 내용들이 나름대로 계급이 있어. 그래갖고 운영 그 방장이 공지를 하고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서 이제 글을 갖고 오면서 추천을 누르자, 민주화를 주자 이런 식으로 여론 조작을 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되게 흥미로운 일이었어요. 왜냐면 과거에는 그게 이제 좌파들 진영에서 많이 하던 일이잖아요. 좌표 찍기라는 걸 해갖고 몰려가서 이제 추천수 조작을 한다든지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좀 우파 진영에서 우파 커뮤니티를 가지고 조작을 하려고 했다라는 건 상당히 기괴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보통 우파 진영은 좌파 사이트를 가든지 아니면 뭐 네이버에 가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방향이 엉뚱하더라는 거야. 우파 진영에서 우파 커뮤니티에 와가지고 거기다 추천수 조작을 하려고 했다라는 거는 굉장히 기괴하잖아. 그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잖아. 같은 우파끼리 뭘 위한 거냐. 그래서 사실상 어찌 보면은 이런 게 좀 어떤 강경 보수? 강경 보수의 사람들끼리 이 어떤 자신들의 헤게모니가 줄어가는 것들에 대한 위기감이 결론적으로 이런 식의 비정상적인 상황으로 가고 있지 않냐. 우파가 우파 커뮤니티의 조작을 위해서 <laughs> 그 카톡의 오픈방에서 모여가지고 거기서 친목까지는 아니지만 거기서 작당을 해가지고 우파 커뮤니티 조작을 했다라고 하는 이런 흥미로운 일이 있었어요. 무슨 호국단이더라고. 하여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잖아. 그냥 뭔 단인데 애들이 이렇게 쓰는 말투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전형적으로 약간 정신병 환자 같은 그런 거야. 그러면서 일베글이 자기네 링크를 걸어놓고 추천을 하자. 근데 모르겠어. 지금 우리 방에서도 그런 활동을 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아주 그 들통이 나가지고 일베에서 아주 탈탈 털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치글들이 어느 정도 그런 조작성이 있는 글들이 존재하구나라는 것이 이번에 드러나는. 옥수수님 감사합니다. 아, 옥수수요. <laughs> 알겠습니다. 옥수수. 예. 주로 인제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런 말 많이 했죠. "니 그러다 옥수수 털린다. 니 털려. 빡! 여기 인제 두 개가 날아가는 거죠. 따다! 여기 이제 이게 네. 옥수수 털린다. 그냥 나가는 거야. 옛날에 하여튼 예, 많이 털어줬지. 예, 옥수수. 좌우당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우리가 어떤 우파 조직, 그러니까 우파의 어떤 지하 조직이란 건 웃기지만 지하에 뭐랄까 이런 인터넷 공간에서 조작을 우파 커뮤니티의 조작을 의도하는 우파 집단이 있다라는 게 너무 웃긴 거야. 아니 좌파 사이트에 가서 좌파 사이트를 공략을 하고 좌파 사이트를 산업화하겠다는 목적이라면은 맥락이 이해가 되잖아. 근데 왜 우파 사이트에서 우파들이 왜 조작을 하냐고. 그거 자체가 <laughs> 자기네들이 얼마나 그 일반 사람들에게 설득을 못하고 자기네들도 얼마나 헛소리를 하고 다녔으면 <laughs> 그렇게밖에 못하는 거냐고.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 그거 보면서 야 이건 그냥 개 털리는구나. 그래서 아마 지금 이런 진영들이 어찌 보면 이제 조금 쪼그라들고 있다라고 하는 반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다음에 또 인제 아까 전에 후원 메시지도 나왔지만 아마 그 얘기는 맥락상 어저께 오늘 새벽에 어저께죠. 어저께 저녁 때 있었던 유튜버 간의 폭로에 의한 폭로와 뭐 사과 방송 그로 인한 뭐 이제 여러 충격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지지자들이나 뭐 그 과정을 봤던 그러니까 한창 뭐랄까 어떤 영우파들, 젊은 우파들이 한창 이제 등장을 하고 활동을 하던 그 시기를 관통했던 주요한 유튜버들끼리의 폭로전이 또 폭로와 사과가 있었죠. 그리고 결국 뭐 그 모든 진실들이 이 고백을 하면서 어찌 보면 예, 이 모든 게 얼마나 허상이었고 또 얼마나 좀 많은 걸 돌아보게 되는가 이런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얘기는 오늘 뉴스 끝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예. 왜냐면 음식물을 안 치웠거든. 밥을 먹었으면은 음식물을 치워야죠. 예, 음식물 쓰레기를 좀 처리하고 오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예. 아, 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 따라따따따 이런 거 보면은 예. 아, 이런 거 보면은 사실 제가 굉장히 그 좀 깨끗한 타입이에요. 예. 굉장히 그 깔끔한 타입인 거지. 깔끔해. 예. 날파리가 없어. 아니 이걸 알아봐 달라고. 아니 저기요 좀 딴 얘기하지 마. 야, 참 저 친구 깔끔하네. 뭐 야, 위생적이구만. 아, 이 참 가정교육 잘 받았네. 뭐 이게 나와야 되는데 사람들이 딴 얘기하고 저기요 이거 나 치운다고. 이거 야, 저 친구 정말 그 깔끔하네. 위생적이네. 아니 변명 자시고가 아니 이거 얘기해 달라고 좀. 깔끔 깔끔. 예. <clears throat>